어디야?
대, 대진이 사무실 가는 길이야.
어, 야, 그럼 맥주 한잔 하길로 내려와.
어디로?
육육구.
육육구는 어딘데?
아이씨, 사무실 돌자마자 바로요. 반일에서.
어?
사무실 돌자마자 바로라고, 육육구.
아, 대진이네?
어, 같이 내려와.
야, 이게 수- 맥주 한잔 하자는데? 육육구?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육육구 빨리 와.
뭔데?
어, 빨리 와, 육육구.
뭐라고?
빨리 오라고, 이씨.
어디 빨리 술 취해가지고 뭐 어디 오라는 거야?
아, 육육구로 오라고.
육육구가 어디야, 씨. 뭐 자기 뭐 육육구가 어디요?
아따, 그 바로 옆에 있잖아.
어?
그 이쁜 애들이 있는데 옆에 오라고.
이쁜 애들이 어디 육육구가 뭔 소리야, 이 사람 뭐.
그 와인, 와인바, 와인바 바로 옆에.
와인바 옆에?
어.
뭔 소리지, 이 사람?
그, 그 약수, 아니, 그 뭐야, 그 옛날 동산하는 바로 옆에 있었던 그 사무실도 돌자마자 좌측으로 해. 그 홈플러스 가기 전에 있잖아.
하기 전에 뭐가 있는데?
아, 호프집 있다고, 씨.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좀 모른 척 하지 말고 빨리 와, 얼른.
지, 진짜 몰라. 육육구가 어딨어?
어, 바로 옆에 있어.
<laughs> 연비하네, 지금 예수.
아, 빨리 와, 얼른 맥주 한잔 하게.
홈플러스 옆에?
어, 빨리 와.
홈플러스 육육구가 어딨어?
아, 육육구 바로 옆에요. 그냥, 그, 저,
알았어, 알았어, 끊어봐.